낯선 남자의 집에 몸을 들이다. 안에 리허설인데요. 대전에 도착한 어디 나올 때마다 항상 하나씩. 그렇게 나쁘지 않네? 너무 긴장돼요. 화려합니다. 화려합니다. 모르겠어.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집중은 했는데.
낯선 남자의 집에 몸을 들이다. 뽀니 브이로그 최초로. <laughs> 아, 더러워. 오빠네 집이고요. 엄마 아들이요. 엄마 아들 집에 엄마 아들 없이 제가 정복했습니다. 내일 아침에 방송이 있어가지고요. 판교 카카오 라이브가 있어가지고 아침에 와야 되는데 첫 차를 타고 와도 되게 간당간당한 시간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판교 쪽에 사는 혈육 집에 왔습니다. 여기서 하루 자고 내일 이제 방송을 하러 갈 거고요. 저희 오빠는 어디 갔냐고요? 몰라, 어디 가서 자겠지. 집을 비워줬지 뭐예요. 감사리 감사. 근데 뭐 할 건 없어요. 오늘 일하다가 대본 정리하고 연습하다가 <laughs> 내일 새벽같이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별거 없고요. 남의 집이기 때문에 막 비춰주기도 막 그래가지고. 근데 오빠는 오빠인가 봐. 정현아 고맙다. 근데 빨리 말하지 그랬어. 이미 시켰어. 오는 길에. 미안한데 부엌 좀 뒤질게. 어, 그래. 괜찮다고? 그래. 다이어트 도시락 이런 거 있길래 시켜봤어요. 컬리플라워. 따뜻해. 맛은 없어요. 따뜻한 채소 맛이에요. 아니, 맛있다고 생각하면서 먹어야 몸에도 좋을 거야. 아, 오빠 방을 어떻게 하면 괴롭힐 수 있지? <laughs> 제니 쿠키 아니야 이거? 이거 졸라 이거 다 먹고 갈까? <laughs> 지갑을 두고 갔네. <laughs> 근데 이상해. 오빠랑 사이가 좋은 편이거든요. 사실 엄청 막 친하게 막 그렇게까지 지내는 편은 아닌데 솔직히 이 정도면 굉장히 사이가 좋은 편이고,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뭔가 가끔 보고 싶고 그래요, 오빠가. 저는 인천 살고 오빠는 이렇게 판교 쪽에 사니까 멀잖아요. 그래서 자주 못 보는데 가끔 보고 싶고 괜히 카톡 한번 하고 싶고 뭐 그럴 때 있어요. 어릴 때는 뭔가 이런 마음이 없었던 것 같은데 가끔 그냥 혼자서지만 <laughs> 애틋한 마음이 들 때도 있고, 가족이란 게 그런가 봐요. 그래서 가족인가 봐.
빵빵꽃님 123번 메뉴 준비 완료되었어요. 픽업해주세요.
대기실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지금 6시 45분, 7시 반에 리허설인데요. 일찍 도착해가지고 연습할 겁니다. 지금 마음이 조금 조급하니까 연습을 지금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오, 항마력 딸려 죽겠어요. 하지만 귀엽고 상큼한 버터 방송을 위해서 화이팅! 계란 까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카슈러버 여러분들. 빵 덕후, 빵 전문가인 뽀니가 가장 사랑하는 버터죠? 이즈니 생메르. 진짜 개맛 너무 맛있어 진짜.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픈마켓 거래를 시작했던
와, 이즈니다 이즈니. 잠봉베르다. 너무 맛있겠다.
시면 시장 자체가 라이브
고구마 버터 너무. 스테이크 가니쉬까지 캐러멜
나오다 보니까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소비자는 1대1이든 2대1이든 때 내부에서는 아직까지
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사은품으로 나가는 거 보여드리기 쉽게 이렇게 옆에 다 있어요. 상품들 이렇게 다 있어요.
와! <laughs> 와!
반갑습니다. 출근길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 찾아와 주신 카쇼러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뽀니의 디저트샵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아유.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대전으로 출장 1박 2일 즉흥적으로 오긴 했는데요. 어쨌든 대전에 도착한 뽀니야요. 안녕. 날씨가 그새 되게 더워져가지고 와, 민소매로 이러고 돌아다녔습니다. 몸을 좀 이렇게 키우면은 그렇게 민소매가 입고 싶다? 아무튼 에어비앤비 숙소인데 숙소가 너무 예뻐요. 짜자잔. 너무 감각적이지 않습니까? 요거 전체로 보면 지금 이런 느낌. 색감 장난 없죠? 와, 스메그. 심지어 이거 뭐야, 비스코티? 새 건가 봐요. 지금 이거 다 안 떼져 있고 너무 깨끗하고. 아무튼 이렇게 음악 듣는 것도 있어요. 그 음악에 진심인 것 같지 않아요? 어떻게 그냥 에어비앤비 숙소를 거의 스튜디오처럼 이렇게 옷 갈아입는 공간 보세요. 빨리 이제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이 성심당 롯데백화점에서 사온 것들.
근데 여러분 지금 큰일 난 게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졸리다는 기분은 아닌데 그냥 전체적으로 몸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 느낌? 어제 약간 체기 있어서 약 먹고 잤어요. 소화시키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전히 머리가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원래 두통이 잘 없거든요. 아침에 이제 타이레놀 먹고 왔는데 지금도 약간 어질어질해요. 근데 일요일부터 그랬던 것 같아. 조금 몸을 쉴게요. 몸을. 아까 촬영하고 남은 샌드위치들 이따가 저녁에 배고파지면 꺼내 먹는 걸로 하고요. 성심당 5분 스토리 왔어요. 완전 성심당 투어인 거임. <laughs> 원래 칼국수집이 엄청 맛있는 수육을 파는 칼국수집이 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수육을 사 먹을까 하다가 기가 빨려 버려가지고요. 여기 롯데백화점 지하에 5분 스토리 있어가지고 여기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렴해. 애사비. 심심하지 않은 애사비를 찾고 있어요. 어디 나올 때마다 항상 하나씩 갖고 와서 먹어요. 양이 진짜 많은데? 샐러드도 엄청 커요. 엄청 양이 많고. 오, 돈가스도 진짜 많네? 배부르겠는데? 맛있겠다. 샐러드부터 먹어야 혈당 스파이크 안 오는 거 아시죠? 꿀맛 나요, 꿀맛. 단맛. 너무 달아요. <laughs> 두께 나쁘지 않네? 어머. 고기도 생각보다 두껍고 튀긴 것도 좀 얇고 되게 바삭바삭하고 소스는 그냥 경양식 돈가스 소스? 근데 맛있어. 맛있어요. 자, 오늘은 카쇼라 세 번째 방송이 있는 날입니다. 너무 긴장돼요. 원래 카쇼라 있는 날 이렇게 긴장되지 않는데 너무 너무 긴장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판교까지 운전을 해가지고 가야 되는 날이라서 진짜 떨리고요. 진짜 긴장돼서 죽겠고요. 판교까지 이렇게 먼 거리를 운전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서울까지도 가봤고 안양까지도 가봤었는데 그때는 어떤 깡으로 갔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오늘 진짜 너무너무 떨리고요. 그래도 조금 일찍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새벽이라서 아마 차가 진짜 없을 거예요. 그래서 1시간도 안 걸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갈 거라 오늘 방송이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될지 결정되는 날이라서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도착해서 연습을 조금 더 하고 싶은데 열심히 한번 또 해볼게요. 안전운전해서 도착해볼게요. 고속도로를 좀 오래 타야 되니까 또 안전하게 만나요. 카메라 끌게요. 저 진짜 집중해서 갈 거거든요. 자동차! 그래도 올 때는 새벽이라 가지고 아침 새벽이라서 차가 없어서 무탈하게 진짜 빨리 왔습니다. 방송 끝나고 집 갈 때가 걱정이긴 한데 일단 방송부터 잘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예쁘다. 이건가 보다. 우리 유니폼. 안녕하세요. 이건가 봐요. 아, 두 가지 색깔이네. 이지가 사다 주실게.
좋다. 올리야.
부르셨어요? 저는 이런 화면에서 방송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앉아서 여기 이제 놓치면 안 되는 부분들도 보고요. 모니터.
자, 오늘 빵빵뽀 올드페리 도넛
온라인 팝업 스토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올드페리 도넛 온라인 팝업 스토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세 번째 방송을 잘 끝내고 왔고요. 오늘 왜 이렇게 아쉬워 죽겠냐. 뭔가 여러모로 되게 아쉬운 느낌이에요. 좀 많이 아쉬운 <laughs> 느낌이랄까? 왜 그러지? 모르겠어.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집중은 했는데 불안함이 컸었나? 뭔가 이게 마지막이려나? 막 다 잘해야 되는데 이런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원래 이렇게 라이브 방송할 때 떨지 않는데 오늘은 좀 떨렸던 것도 있고 제 혀도 진짜 많이 풀고 갔고 연습도 많이 하고 갔는데 혀가 계속 안 풀리고 계속 굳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많이 절기도 많이 절었고 해서 아쉽더라고요. 여러모로 많이 아쉽더라고요. 아쉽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 아무튼 약속이 되어 있었던 세 번째 방송까지 잘 끝내고 왔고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또 집으로 가는 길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 올 때보다 아마 차가 좀 막힐 거라서 또 천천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안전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아니야. 이미 방송은 끝났고 집으로 가서 할 일을 또 하면 돼. 아쉬워해도 끝났어. 아쉬운 만큼 다음에 또 기회가 왔을 때 또 잘하면 된다. 그리고 카카오와의 이렇게 인연이 닿았다는 것에 감사하며 아쉬워. 집에 가는 길에 또 운전에 집중하면 다른 생각 안 나니까요. 생각을 좀 비우면서 가볼게요.